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역혁신 플랫폼, 어, 광주전남 지역혁신 플랫폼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인성입니다.
본인 소개해 주시죠. 이야, 지금 일하는 곳이 다시 한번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어, 그러니까 광주전남 혁신 플랫폼이 의 총괄 대학이 전남대학교예요.
네.
그래서 전남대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전남대학교에서 이제 그 지금 하시는 일이
네, 인력, 인력을 육성하는 인- 지역 인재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역 인재 육성. 지금 그럼 대학교에 관련된 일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광주 전남에 있는 전남대를 포함한 광주 전남에 있는 열다섯 개 대학이 참여 학교가, 학교가 되는데 그 학교의 공동 과목을 운영을 하고요.
네.
그 학생들이 학교에 상관없이 과목에 상관, 전공에 상관없이 저희가 일곱 개 과목을 운영을 하는데 그 과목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어, 사업단, 에너지 사업단과 미래운송 사업단을 통해서 어, 기업들도 시제품을 개발할 수, 할 수 있고, 그리고 마케팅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속해 있는 대학 본부에서는 인재를 육성을 하고 양쪽 사업단에서는 기업 지원을 하는 거죠.
오, 네. 오,
그래서 이 광주 전남 지역에 있는 기업의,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육성을 해서 이 지역에 정착할 수 있게끔 수도권으로 가지 않고 광주 전남에도 일할 곳이 있다.
네. 음, 아하, 네.
음, 그렇죠.
일자리 만들어주고
기업 지원을 하고,
대학생들이 이제 취업 나갈 수 있도록 어, 지원하는 그러한 또 일이네요.
네, 네, 인턴십도 할 수 있고, 그 참여 참여 그 기관이나 참여 기업에 취직도 할 수 있고, 물론 이제 서로 간에 합- 합의 맞아야겠죠.
네. 오, 오. 그럼 거기 팀장님이라고 하셨는데, 뭐 사업계획서 같은 것도 많이 쓰시나요?
네. 사업계획서는 어, 매년 씁니다.
오,
그리고 이 사업에 대해 사업의 방향이 좀 변경됨에 따라서 수정 사업계획서도 작성을 하고요.
음,
뭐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결과 보고도 결과 보고서도 뭐 제가 취합도 하고 전체적인 결과 보고서 작성을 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저, 그러면 이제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이 일에 대해서.
네. 네, 잘 모르십니다.
근데 지금 이제 뭐 대학들이 지금 어렵다.
네.
지금 존폐 위기에 놓여 있다라는 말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예.
어, 그 저희가 대학에 직접적인 재정 지원을 하기는 어려운데, 할 수는 없는데, 어, 어쨌든 저희는 이제 포커스가 지역 인재 양성을 해서 지역에 정착시키는 거라서, 하지만은 이제 그, 뭐, 지금 저희도 사업도 정부와 광주시, 전남도 해서 이 지원금으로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다른 사업들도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대학을 지원하는 사업들이 이제 뭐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글로컬 사업도 있고요.
네. 네. 음. 네네, 글로컬 들어봤어요.
네, 네, 글로컬 사업을 통해서 어, 대학 지원을 하, 하, 가능하죠.
오.
네, 저희는 이제 이번 연도가 오차 년도고, 오차 년도가 끝나면 저희가 좀 라이즈라는 사업으로 갈아타게 됩니다.
네. 음.
그러면은 이게 그 여러 학교 내에 대학 내에 흩어져 있던 그런 지원 제도가 하나로 통합이 되거든요.
아하.
네.
그러면 이제 대학을 지금 보낼까 말까 고민하는 부모님들도 계시고, 이제 뭐 고등학교를 다니는 그 친구들도 아, 내가 대학을 굳이 갈 필요가 있냐 라는 생각을 많이 또 하는 음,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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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 대학의 필요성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대학의 교육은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어, 대신에 이제 예전 같은 어, 뭐 막무, 막, 어, 맹목적으로 대학을 지원해서 어, 입학하는 것보다는 어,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분야.
음. 네. 음.
어, 요- 요즘 같으면은 어, 정말 재정적으로 어려- 어려워서 공부를 못하겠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음.
본인이 의지가 있고 뜻만 있으면, 아, 의지가 같은 말이지. 의지가 있으면 어, 정부에서, 기업체에서, 학- 대학에서 정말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줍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정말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 하고 싶은 일에 관련해서 관련, 관련해서 대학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본인이 하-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그 과를 도전을 해서 어, 자기 꿈을 좀 위해서 뛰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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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런 말씀이시고, 우리 조인상 팀장님께서는 지금 거기에 지원하기 위해서 최선을 내 노력을 또 하고 계시고, 그런 사명감을 갖고 하고 계시고, 뭐 저녁에도 뭐 주야로 계속해서 일을 하신다고, 불철주야로 일을 하신다고.
그래서 사명감을 갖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바쁠 때고요.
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야지 학생들의 만족도나 뭐 효과적인 인재 양성이 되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만들고 실행, 어, 계획하고 그거를 실행하고 그다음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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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저를 비롯해서 저희 직원분 선생님들이 정말 불철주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야, 그러시군요. 그런 일을 하셨군요. 아, 진짜 사명감 아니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 사명감으로 한다는데 지금 외제차를 타고 다니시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아, 이유가 있었네요.
네, 사명감 때문에 차를 팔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건 개인적 취향이니까 그럴 수 있죠.
네, 네, 네.
아, 근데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래서, 그래서 조용히 타고 다닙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 차가 두 대던데 보니까.
어, 맞아요.
아, <laughs> 혹시 일 벌 때 그 차 타고 이거 저기 뭐냐 개인적으로 탈 때 이 차 타고 그러십니까?
어, 약간 그렇습니다.
와, 이거 뭐 세컨 카네 이건. 야, 그래요. 아, 그럴 수 있죠. 본인의 노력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지- 증권회사 어디였어요?
아, D증권과 I증권입니다.
아, 대증권 아니증권 말할 수 없다.
네, 네.
야, 비밀. 아, 나 이거 조인성 팀장님한테 이거 투자를 좀 해야 됩니까?
어, 아니요, 지금 이제 증권은 손을 뗐고요.
어. 야, 그래서 이제 다 빨대 꽂고 지금 다 전부 쪽쪽 그냥 꿀물 빨아먹고 지금 손, 손 뗐군요.
펀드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예, 한 뭐 십오 년간 했더니 진절머리가 나가지고요.
아, 십오 년에 주식을 했다고요? 십오 년간, 십오, 증권회사에 있다, 있었다고요?
네.
십오 년간 있었으면, 처음, 아, 근데 그 정도, 그러면은 베테랑이지 십 년이 넘었으니까. 거의, 예.
아, 이제는 이제는 손 뗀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진절머리가 나서요.
아니, 손대 이유가 뭐예요? 진절머리 난다고요? 아, 돈 버는데 진절머리 난다고요?
네. 아, 굉장히 힘듭니다.
아,
음, 돈을 많이 주는 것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주식과, 주식의 장점과 단점이 뭐예요?
어, 주식의 장점이요.
네,
음, 주식은 일단 미래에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이 좀 풍, 풍요로워지죠.
네. 아, 그렇죠.
네. 하지만 미래가 아닌 현실로 보자면 스트레스가 많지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저는 주식을 잘 몰라요.
네.
근데 주식을 하려면은 계속해서 이거 아침부터 이걸 계속 거기에 집중을 해야 한다는데?
네. 음.
맞죠?
그래서 저는 어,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은 투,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네. 투자.
투기는 안 됩니다.
투기는 안 되고.
네. 투기를 하려니까 힘듭니다.
아, 그럼 저 실례지만 얼마까지 벌어보셨어요?
어, 비밀입니다.
비밀. 아, 시크릿. 아무도 아우디, 야, 큐 세븐이야. 이게 신형이야. 와, 타기 힘들어. 이거 현차 주고 사셨나?
음, 아닙니다.
<laughs> 아니길 바랬습니다. 배 아플 뻔했습니다. 예, 아니길 바랬습니다. 예, 아무튼 어찌됐건 능력이 있기 때문에 타는 겁니다. 이거는 아무나 탈 수 없는 이 아우디 큐 세븐인데, 아무튼 아, 정말 살짝 배가 아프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무튼 예.
아니, 아니, 본인도 좋은 차 타시지 않습니까?
아, 저 좋은 차 아닙니다. 저는 저 좋은 차 아닙니다. 저 오래된 중고차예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팀장님, 여기 보니까 기름을 아까 넣, 넣으셨는데 저랑 오면서 이만 거의 삼만 원 돈 찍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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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이거, 아니, 차는 아우디 큐 세븐인데 신형인데 기름을 삼만 원 넣었다는 것은 이건 혹시 카푸어족 아닙니까?
그만큼 연비가 좋다는 거죠.
아, 연비가 좋다고요?
그건 아니고요.
아, 네.
어, 요즘에는 정유사마다 스마트 주유를 하게 되는데, 네, 네, 그, 그 어플에 내 결제 수단과 평상시 주- 잘, 그러니까 사- 주로 사용하는 금액을 설정해 놓으면 번호, 번호만으로도 주유가 가능하거든요.
네. 스마트 주유요? 그런 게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삼만 원을 넣었다는 거는 이게.
네. 근데 제가 옆전에 어, 차를 바꿔 타면서 사정이 있어서 삼만 원만 넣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그대로 그대로 남아 있어서
저는 두 가지 생각을 했거든요.
네.
아, 이거 삼만 원 넣은 거는 뭐야. 이게 회사 가서 영수증 처리하고 이 인간이 개인적으로 <laughs> 쓰는 거 아닌가. 이거 불법 아닌가. 일단 생각했고, 어, 두 번째는 아, 카포족 아닌가.
<laughs> 네.
이 비싼 차를 사놓고 기름값이 없어가지고 이 삼만 원을 넣은 거 아닌가.
네.
아, 제가 오해를 했습니다. 아, 사과드릴게요.
오늘 오늘 팔만 원 팔만 원 주유했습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팔만 원?
네.
지금 기름을 두 번 넣는, 야, 가다가 놓고 가다가 놓고, 나 진짜 이거 처음이에요. 아, 스마트 주유라는 게 있네요.
네.
아, 또 새로운 정보.
네. 아주 편리합니다.
역시, 아니, 역시 사업계획서를 쓰시는 분이라, 이 참 브레인이시네요. 머리가 좋네. 이런 거 언제 정보도 빨리빨리 알고 말이죠. 아우, 나 그런 것도 몰랐네.
네. 아주 편리합니다.
아, 제가 정보, 정보를 빨리빨리 얻어야 이게 뭔가를 좀.
언제 카드 그 카드 꽂아놓고 포인트 포인트 카드 꽂아 넣을 겁니까?
네. 네.
한 번에 한 번만 번호만 번호 바코드만 인식하면 그렇습니다.
언제까지? 한 번만. 바꿔다 보면 띡 잡고 넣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금액도 돼 있고.
네.
와. 근데 저기 뭐 브레인이면서 바보네요.
근데 어,
<laughs> 아니, 또.
삼만 원씩 두 번을.
인간적이지 않습니까?
야, 이거 <laughs> 야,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는 거네요. 자, 마무리 이런 식으로 하시네. 아유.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 부모님들께 혹은 취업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지금 대학을 졸업했지만 나는 취업이 안 되고 있고 뭔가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이 가장 중요한 건 취업 아니겠습니까?
네. 예. 음. 네. 그렇, 그렇습니다.
지금? 어, 그런 분들에게 예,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어, 좀 이건 어려운 얘기일 수 있는데 정말 좀 맹목적으로 수도권만 그리고 대기업만 바라볼 게 아니라 이 지역에도 보면은 기술력이 있고 재정적으로 탄탄한 중소기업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 기업들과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마음이 있다면 취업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음.
그리고 꼭 그런 기업들을 찾아서 본인의 적성이나 어, 본인 능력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취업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각 지역에서도 이런 글로컬 대학 또 이런 뭐 어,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이런 선생님들의 노력이 이제 여러분들의 꿈을 위해서 어, 또 노력하고 있으니까 굳이 뭐 서울이 아니더라도 우리 로, 로, 예, 글로컬, 말 그대로 로컬에서도 지, 지역에서도 지방에서도 충분히 에, 좋은 대학을 갈 수도 있고 그 과를 선정을 해서 가서 본인의 꿈을 펼쳤으면 좋겠다. 이제는 뭐 글로벌 시대니까 굳이 수도권이 아니더라도 여기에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꿈을 잃지 마시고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팀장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택이TV 감사합니다.
휴먼 토크!
<laughs> 예.
감사합니다.